예수님께서 어느 안식일에 어, 바리새인의 그 지도자 집에 초청을 받아서 식사를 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에게 어떤 트집거리를 잡기 위해서 예수님이 정말 안식일 날 식사를 하실까, 또 안식일 날 예수님께서 어떤 행동을 할까 하고 어, 엿보면서 어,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어, 주님은 이 모든 것을 아시면서 앞에 앉아있는 그 손이 떠는 어, 병자가 있었어요. 그 병자를 보시면서 사람들에게 질문합니다. 어, 안식일 날 이 병자를 고쳐 주어야 하느냐, 안 고쳐 주어야 하느냐, 어느 것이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겠느냐, 이렇게 질문하시면서 그 어, 수종병 든 사람을 고쳐 주었어요. 자, 이 모든 것을 보면서 어, 초청한 이 바리새인의 지도자부터 시작해서 어, 밖에서 엿보는 사람들까지 분이 찹니다. 저 예수를 어떻게 할까? 아, 그렇게 마음에 분을 품고 아, 주님을 바라볼 때 예수님께서 또 그 사람들 앞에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전해 주셨어요. 너희가 어디 초청을 받을 때에 어, 너희는 제일 좋은 자리, 제일 높은 자리, 제일 가운데 자리 앉지 마라. 왜냐하면 그 자리를 좋아하는 사람은 바리새인들이거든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항상 사람들이 나를 바라볼 수 있는 자리, 사람들이 나를 높이는 그런 자리, 그 스스로 높여지고 싶고 자랑하고 싶고 뽐내고 싶고 과시하고 싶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어, 모든 삶을 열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지금 그 사람들이 밖에서 엿듣고 있고 또 지도자가 보고 있는 가운데서 말씀합니다. 너희는 저 끝자리에 앉아. 그 가운데도 앉지 말고 중심에도 앉지 말고 높은 자리도 앉지 말고 너희는 항상 저 끝자리, 낮은 자리에 가서 앉아라. 그리고 너희가 앞으로 사람을 초청해서 음식을 대접할 때는 너희가 그 음식을 대접함으로 갚을 수 없는 사람, 너희를 초청해서 음식을 대접할 수 없는 사람들을 초청해서 음식을 베풀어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부활날에, 부활시에 큰 상급을 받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그 말을 듣고 어떤 같이 있던 한 사람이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됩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그 말의 핵심이 뭐냐면 우리는 유대인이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떡을 먹게 됩니다. 떡이라는 것은 우리로 표현하면 밥입니다. 음식. 이 음식을 먹는다는 말은 가족이 밥상 공동체가 밥을 먹는 것, 이게 뭐냐면 떡을 먹는 거예요. 다 이거, 이, 이들이 말한 것은 우리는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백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같이 밥을 먹는 자격을 가지고 있고 특권을 가지고 있고 누리게 될 사람입니다. 한 그런 뜻이에요. 자, 이렇게 바리새인들 또 유대인들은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백성, 우리는 하나님의 특권을 받은 사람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이렇게 초청받아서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사람이 그런 말을 할 때 오늘 예수님께서 의미심장한 말씀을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음식을 먹는 하나님의 백성, 천국 백성, 선택된 백성이다, 이런 생각 가지고 바리새인들이 살았고 유대인들이 살았는데 아니다 그랬어요. 노라고 이야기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 비유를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다는 거예요. 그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누구냐? 바리새인들이고 유대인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너희들은 하나님이 초청 큰 잔치를 하늘나라에 배설해 놓고 천국 백성으로 너희를 초청했는데 너희는 거부했다. 밭을 산 사람이 누굽니까? 바리새인들이고 유대인들입니다. 소 다섯 겨리를 사서 테스트하기 위해서 어, 바빠서 못 온다고 말한 사람이 누굽니까? 바리새인들이고 유대인들입니다. 나는 결혼했기 때문에 못 온다고 말한 사람이 누굽니까? 바리새인들이고 유대인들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이 사람들은 초청을 받은 사람, 당연히 와야 될 사람, 그래서 왕도 당연히 초청을 했다는 거죠. 근데 그들이 거부했다는 거예요. 왜? 세상의 일 때문에, 육신의 일이 바쁘다는 거예요. 나도 지금 바, 바쁘다는 거죠. 자, 이런 여러 가지 핑계를, 자기만의 핑계를 가지고 어, 초청잔치에 예, 거부를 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바로 교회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서 똑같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리고 있지만 이 예배 드리는 사람들 가운데도 바로 거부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거부하고 하나님의 초청에 거부하고 그냥 교회 와서 폼으로 자리 잡고 있는 사람, 교회는 왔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고 앉아 있는 그 무리들도 그 속에 누군지는 모르지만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같은 무리 속에 있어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고 하나님과 함께 음식을 먹지 못한다는 거예요. 당연히 먹어야 될 그 사람, 당연히 들어가야 될 그 사람들이 거부를 했어요. 못 온다고 이야기했어요. 이때에 예수님께서 비유를 해주시면서 종, 아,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그랬습니다. 우리 이십일 절 우리에서 이십삼 절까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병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왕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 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할렐루야. 초청되어져 있는 그 많은 사람들이 거부를 해서 못 왔어요. 그 주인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들을 위해서 아주 성대한 잔치를 잘 베풀어 준비해 놓았는데 그 당연히 와야 될 그 사람들이 거부를 한 거예요. 왜? 세상 일이 바쁘다 이거예요. 내가 할 일이 많다 세상에서. 그래서 그들이 거부를 했을 때 주인이 종에게 그러면 빨리 가서 그들보다는 못하지만 같은 유대인, 같이 하나님 앞에 있는 그 사람들 가운데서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맹인들, 저는 자들, 자, 이런 약점과 흠을 가지고 있는 그들을 데려오라 초청했다는 거죠. 그런데도 자리가 많이 비어 있습니다. 그 많이 비어 있는 그 자리를 보면서 주인이 종에게 오늘 말씀을 한 것입니다. 그 무슨 말을 했습니까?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나가라. 자리가 많이 비었습니다. 자, 주인, 종들이 걱정하고 염려하고 답답한 마음으로 그렇게 말을 했지만 주인이 내리는 명령은 왜 너는 여기서 지금 걱정하고 앉아 있느냐 이거예요. 너는 나가라는 거예요. 나가는 것부터 출발이라는 거예요. 어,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우리나라의 새마을 운동이 시작됐어요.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에 새마을의 그 운동이 불꽃을 일으키면서 전국을 강타했어요. 그런데 새마을 운동을 하면서 그 새마을 운동을 주최하고 계획하는 사람이 가장 걱정했던 것이 뭐냐면 이 거대한 운동을 일으키는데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지도자가 없다는 거예요. 어, 지금은 학교에서 아이들이 부모의 학력을 조사하면 거의 대부분이 대졸이에요. 그리고 고졸이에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학교에 학력 조사를 하면 아예 초등학교, 지금 그때는 국민학교라 그랬죠. 국민학교 부모님이 국민학교 못 들어가면 손 들어보세요. 그 손을 들어요. 그리고 국민학교 들어갔다가 중간에 퇴학한 사람 손 들어보세요. 절반이 퇴학입니다. 이런 초등학교 들어갔다가 먹고 살기 힘들어서 절반 정도가 시골이니까 학교를 안 다니신 분들이에요. 학교 졸업하신 분이 있으면 박수 쳐줍니다.
중학교 부모는 잘 없었죠. 저희 어렸을 때는. 자, 그랬으니까 물론 도시는 조금 달라요. 다른데 어, 자, 이렇게 그 사람들이 못 배웠던 그런 시대. 자, 그런 시대에 이 새마을 운동이 시작되어졌는데 사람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그러지 말고 우리가 한번 찾아보자. 그래서 그들이 동네를 찾아다니면서 지도자들을 찾았다는 거죠. 그 찾았는데 동네 이장을 찾아가고, 새마, 그때는 또 이제 마을에 사에이치 또 클럽이 있었어요. 또 회장을 찾아가고, 부녀 회장을 찾아가고, 청년 회장을 찾아가고, 사람들 나가서 찾아보니까 지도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들이 생각했을 때는 야, 과연 이 일을 하는데 사람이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막상 나가서 보니까 훈련되어 있는 지도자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긋지긋하게 들었던 아침의 노래가 뭡니까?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새벽부터 일어나서 동네마다 스피커를 들고 계속 나왔던 노래가 바로 새벽종이 울렸다는 거예요. 또 새 아침이 밝았다는 거죠. 어, 너도 나도 잠자지 말고 일어나서 이 새마을 가꾸자. 이 노래가 어, 퍼지면서 오늘날 대한민국 이렇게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우리가 생각했을 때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나가서 보면 있다는 거죠. 바로 큰 잔치를 준비했는데 약속했던 사람들이 불참 통지를 해왔습니다. 그럼 종들이 마음이 얼마나 마음이 바쁘고 속상하고 아팠겠어요. 주인만 그런 게 아니죠. 종들도 똑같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 있을 때 주인이 내리는 명이 그게 나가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여기 앉아서 생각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변을 둘러보면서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초청잔치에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님 올 사람이 없습니다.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교회 나올 사람이 없고 예수 믿을 사람이 없어요. 또 알만한 사람 다 교회 나가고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 명령이 뭡니까? 없는 게 아니고 네가 안 나갔다는 거예요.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안 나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출발이 뭐예요? 저 사람의 믿음 좋다, 믿음 안 좋다, 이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믿음 좋은 사람은 하나님 말씀 듣고 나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나가면 그 사람은 믿음이 자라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는 앉아서 머릿속에 다 판단해 버리는 거죠. 나는 믿음이 없어서, 나는 무엇이 없어서. 우리는 평, 핑계와 변명거리를 만들어서 그냥 그 자리에서 멈추면서 그걸 탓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주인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 말도 맞지만 너는 빨리 나가. 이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주인이 종에게 나가서 좀 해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나가라. 왜? 나가면 있다는 거예요. 어, 우리 모든 삶의 원칙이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아이들이 공부 못하는 아이와 잘하는 아이가 어디서 나옵니까? 공부 못하는 아이는 이미 머릿속에 나는 공부 못해, 나는 집중이 안 돼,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공부 잘하는 아이는 일단 책 붙잡고 하는 거예요. 나가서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안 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은 항상 자기 스스로 계산하고 자기가 핑계를 만들고 변명을 만들고 나는 못해, 나는 안 해, 이미 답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잘하는 사람은 먼저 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결과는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먼저 나가는 거예요. 바로 오늘 주인도 종에게, 종들에게 내리는 명령이 뭡니까? 먼저 나가라 이거예요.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너가 믿음 있다, 믿음 없다, 사람 있다, 사람 없다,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너는 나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주님의 음성이 우리 가운데 살아 움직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주님은 우리 보고 나가라. 그럼 나가는데 어디로 나가느냐? 사람도 아무도 없는데 주인은 황당한 명령을 어, 내렸습니다. 길과 산 울타리로 가라 그랬어요. 여러분, 길과 산 울타리, 이름 그대로 길이라는 것은 사람이 많이 다니는 곳인데 여기에 다니는 사람은 다 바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길을 가는 사람들은 할 일 없어서 길을 가는 사람 잘 없어요. 가끔 가다 이상한 사람이 길을 갈 수 있지만 대부분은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길에서 지나갈 때는 일을 하러 가든지 시장 보러 가든지 약속이 있든지 무언가 목적을 가지고 그들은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자, 길을 걸어가는데 주인은 말합니다. 너 길을, 길로 가라. 그 길에는요, 사람 다 바쁜 사람들인데요. 다 이유가 있고 목적이 있어서 이 잔치집에 안 올 사람인데요. 그래도 주인은 말합니다. 그거는 네가 생각하지 말고 너는 길을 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종의 입장에서는 안 올 사람들 뻔한데 또 그 사람들 안 올 것 뻔해요. 그래도 주인이 명령하는 것은 뭡니까? 그래도 너는 길을 가라는 거예요. 바쁘든 말든 목적이 있든 없든 너가 가야 할 대상, 너가 만나야 될 대상들, 데려와야 되, 되, 될 대상은 누구냐? 길을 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산 울타리로 찾아가라 그랬어요. 이 산 울타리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유대, 유대인과 다르게 동네를 만들어서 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인들과는 섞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방인에 대해서 우월감을 가지고 있어요. 우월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는 너희와 수준이 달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너희는 지옥 갈, 지옥 갈 사람. 우리는 하나님의 선민, 너희는 우리보다 하층의 사람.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같이 어울려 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방인은 따로, 유대인들은 따로 동네를 만들고 사는 거예요. 이렇게 이방인들이 사는 곳, 그 너희는 구원도 없고 하나님의 은혜도 없고 천국도 못 들어가고 하는 소외된 사람, 버림받은 사람들이라고 느끼는, 느꼈던 사람들, 바로 이방인들이죠. 그래서 상종도 하지 않을 만큼 거리를 두고 살아갑니다. 또 하나 이 산울가에, 어, 산 울타리가로 살았던 사람, 바로 유대인들과 같이 살지 못하고 떨어져 살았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어, 나병 환자들. 그래서 당시에 나병 환자들, 이 문둥병자들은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하나님께 저주받은 사람. 이 문둥병이 왜 들었습니까? 하나님께 벌받아서 문둥병이 들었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자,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 문둥병을 딱 드는 그 순간부터는 버림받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신분이든 버림받게 되어져 있고 다른 곳에 떨어져서 살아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큰 강력한 힘을 가졌던 여인이 있습니다. 미리암입니다. 그 미리암은 하나님의 여선지자입니다. 그리고 광야를 이끌어가는 총사령관 모세의 누나입니다. 그리고 대제사장 아론의 누나입니다. 여러분, 여선지자에다가 총사령관 모세의 누나, 대제사장 영적인 지도자 아론의 누나, 누가 그 여인을 건드릴 수 있어요? 아무도 못 건드려요. 엄청난 힘과 능력, 그리고 여인들에게 사랑을, 존경을 받았던 이 미리암이 어느 날 갑자기 눈이 멀어서 자기 여동, 자기 남동생 모세를 질투하고 모세를 험담하고 모세를 공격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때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하나님이 나타나시면서 미리암을 어, 책망을 해 주셨습니다. 책망을 했습니다. 그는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느냐. 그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떠나가십니다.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가는 그 순간에 나병이 미리암의 이마에, 눈 이마에 나타났어요. 갑자기 문둥병이 든 거예요. 문둥병이 드는 그 순간에 미리암은 이스라엘 진영에 있지 못하고 저 밖 이스라엘이 아닌 외곽 지역에 격리되어서 갇혀가지고 일주일을 벌받는 사건이 나와요. 바로 문둥병이 들면 아무리 강한 힘을 가지고 있던 사람, 어떤 사람도 이스라엘 백성이 되지 못해요. 격리돼 버립니다. 떨어져 나갑니다. 또 잘 아는 웃시야 왕이 나오죠. 하나님 복을 주셔서 웃시야의 권세가 커지고 군대 힘이 강해지고 경제력이 풍부해질 때 그의 마음속에 교만이 찾아왔어요. 내가 왕인데, 내가 이스라엘의 왕인데 내가 못할 게 뭐가 있느냐. 내가 왕인데 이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 그런 교만한 마음이 들어가니까 어느 날 성전에 갔는데 제사장들이 분향하는 그 분향단에 본인이 간 거예요. 본인이 가서 향을 올리고 거기서 분향하려고 하는 행태를 했단 말이에요. 그것을 보고 대제사장인 아사랴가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여, 이 분향하는 일은 오직 아론의 자손들만 하나님께서 하라고 특별히 정하신 겁니다. 왕은 이것을 하지 않습니다. 또 왕은 해서 안 됩니다. 빨리 나오세요 하고 이야기를 하니까 화가 난 거죠. 야, 내가 왕이야. 왕이 내가 못하는 게 뭐가 있어. 그리고 화를 내면서 분향하려고 하는 그때 또 나병이 들어왔어요. 갑자기 나병이 나타나니까 제사장들이 그를 쫓아버립니다. 성전에 쫓아버리고 왕궁에서도 쫓겨납니다. 그리고 별궁에서 왕이지만 평생도록 갇혀가지고 살다가 세상을 떠나요. 그가 왕이든 권력자든 능력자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나병이라는 것, 문둥병은 벌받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벌, 누구도 용서할 수 없는 그 벌과 같은 의미가 이 나병이었기 때문에 이 나병 환자들은 사람들과 마주쳐서도 안 되고 또 사람들과 이야기해서도 안 되고 언제나 기피해야 되고 사람들이 오면 자기가 피해야 되고 자기가 도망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나병 환자들이 길을 가다가도 정상적인 사람이 길을 오면 나는 버림받은 사람, 나는 당신들과 같이 있을 수 없고 섞일 수 없는 사람, 나를 피해가라, 그런 의미로서 항상 혼자 돌아서서 입을 가리고 큰 소리를 내야 됩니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소리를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나병 환자구나, 그럼 피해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산 울타리가에 사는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 그러면 그들은 같이 같은 나라에 살아도 서로 만날 수 없는 사람, 서로 상종할 수 없는 사람, 버림받은 사람, 사람들이 가까이 할 수 없는 사람, 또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아우, 저 사람은 안 돼, 저 사람은 더러워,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저런 사람이 예수 믿으면 어떻게, 그런 대상자들, 바로 산 울타리가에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주인이 말합니다. 그쪽으로 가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들을 기피하고 우리 마음에도 거부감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들 봐서도 마찬가지죠. 그들도 정상적인 사람들을 만날 수 없어요. 그들의 마음에 이미 마음문이 닫혀 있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은 이미 병들어 있는 거예요. 일반인들이 와도 우리는 너희와 같이 어울릴 수 없어. 나 같은 사람, 나같이 나쁜 사람, 나같이 벌받아야 될 사람, 이런 마음의 벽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주인이 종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너는 그 사람에게 찾아가라. 여러분, 바로 주님이 내리는 명령이 바로 그거예요. 우리는 전도할 때 성경이 말하는 그 반대 개념을 많이 가져요. 예수 믿을 사람을 찾는 거예요. 누가 예수 믿을까 하고 우리는 예수 믿을 사람을 보는데, 여러분 항상 그것을 아셔야 됩니다. 예수 믿을 사람 이미 다 믿고 있습니다.
예. 예수 믿을 사람 다 이미 믿고 있어요. 그 우리가 초청해야 될 사람은 예수 믿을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가 봤을 때 저 사람은 도저히 예수 믿을 수 없는 사람들. 또 저 사람은 내가 가서 예수 믿으라고 해도 받아들이지 않을 사람들이. 근데 그곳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곳에 가서 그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한번 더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주인, 주인이 종에게 내린 첫째 명령도 황당한 거예요. 두, 두 번째 더 황당합니다. 강권하여, 이 말은 설득하여. 그 사람들은 이미 방어막을 가지고 있어요. 나는 못 가, 나는 안 갈 거야. 이미 방어막을 가지고 있는데 주인은 종들에게 명령합니다. 그들이 올 수 없는 이유와 명분을 가지고 방어막을 치고 있는 것처럼 너희는 찾아가서 올 수 있는 명분을 만들라는 거예요. 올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만들으라는 거예요. 올 수밖에 없도록 설득을 하라는 거예요. 이게 주인이 종에게 내리는 명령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 말씀에 순종해서 나가지만 내가 만날 대상은 바로 벽을 딱 치고 어떻게 하든 예수 믿지 않으려고 방어막을 가지고 이미 핑계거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하러 가보면 예수 믿는 사람 전도하면 소금 뿌리잖아요. 욕하면서 문 꽝 닫고 재수 없다고 말합니다. 환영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말합니다. 너는 가서 그 사람을 설득해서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자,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에 그 사람이 올 수 없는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그 사람이 교회에 올 수밖에 없는 명분을 우리가 만들자, 그 말이에요. 그 사람이 교회에 올 수 없는 이유를 수십 가지 들면 너는 그것을 무시하고 너는 교회에 나와야 돼. 너는 오늘 하루 여기 참석해야 돼. 그 설득할 수 있는 이유를 만들으라는 거예요. 그 이유를 만들어서 무조건 어떤 수단과 방법을 쓰든 내 집에 데려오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구원받는 것은 우리가 할 바가 아니에요. 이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 근데 우리가 자꾸 이제 왜 문제가 일어나느냐면 내가 저 사람이 교회 와서 예수를 믿어야 돼, 여기에 초점 맞추니까 우리 낙심하는 거예요. 그거는 우리가 할 일이 아니에요. 예복을 입는 사람 따로 있어요. 그러나 그 온 사람 가운데 예복 안 입는 사람도 많아요. 그건 우리가 관여할 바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집에 채우는 역할. 어떤 수단과 방법을 쓰든 그들이 여기 와서 하나님 나라에 와서 천국 잔치에 하나님 말씀을 듣도록 만들어 놓는 역할, 요것만 우리가 하는 거예요. 그들이 예수 믿는 것은 주님의 은혜예요. 내가 믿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 믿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우리가 할 소관이 아니라 그 말이에요. 너희는 데려다 놓기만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초청잔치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초청잔치 할 때 그 사람 예수 믿게 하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근데 그건 우리 소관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은 주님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설득한다고 예수 믿는 것도 아니고 내가 뭘 한다고 믿는 게 아니에요. 다만 우리는 그들이 어떻게 하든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오늘 하루 나올 수 있도록 우리 이유를 만들고 핑계를 만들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 내가 선물 줄게. 예, 내가 선물 줄 테니까 오늘 하루 꼭 나와 같이 나가자. 그래서 나올 수 있는 명분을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야, 내 다음에 내 맛있는 고기 사줄게. 예. 아니면 야, 너 나하고 그런 관계냐? 어? 너 나하고 그런 관계냐? 야, 내가 올해는 꼭 한 번만 부탁할게. 내가 올해는 절대로 다시 부탁하지 않을게. 올해 한 번 딱 부탁. 근데 그 사람들은 올해라고 했는데 평생토록 부탁 안 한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한 번 부탁. 명분을 만드는 거예요. 그게 설득한다, 강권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주님은 우리들에게 너희가 할 역할은 그거다. 그 사람들 너희가 찾아가면 분명히 이유 될 거다. 안 올 거다. 마음의 벽이 있을 거다. 그러나 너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방어막을 치는 것처럼 너희는 설득할 수 있는 법을 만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데려다가 내 잔치집 채우라. 이게 주님의 명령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것은 하고 싶어 하는 것도 아닙니다. 또 하기 싫다고 안 하는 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명령이에요. 아, 그러면 우리 평택시민교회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이 잔치를 열고 사람을 초청하는 거예요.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을 하면 실망할 때도 있고 마음의 부담이 올 때도 있어요. 내가 어떻게 할까 걱정스러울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주신 이 명령이 교회에게 주신 명령이요, 오늘을 사는 내게 주신 주님의 명령인 줄로 믿고, 예수 믿고 안 믿고 구원받고 안 받고는 내 소관이 아니고 그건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면서 오늘 이 종에게 내려진 그 명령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인 줄 믿고 길과 산 울타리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그들을 데려다가 하나님의 집을 채우는 평택시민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